외쳐라 예수 구원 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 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2025년 9월 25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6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을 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곧 다 열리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아멘. 예, 사도행전 16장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떨어져서 선교 활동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의 첫 선교는 단독 첫 선교라고 할 수 있죠. 실라와 가는 선교는 전에 갔던 선교지들을 다시 둘러보고 그들에게 예루살렘 공의에서 이런 일들이 정해졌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되거나 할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몇 가지 덕을 세우는 일들은 지키되 그러나 그런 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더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복음을 전한 곳에서 그곳에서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튼튼히 하고 있는 것은 정말 기쁨이고 그들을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더 신앙의 길에 돕고 싶은 것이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정말 한 걸음이라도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면 바울이 자기 인생을 다 바쳐도 행복하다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간 첫 번째 곳에서, 그러니까 여기 더베 루스드라 여기에서 디모데라고 하는 이제 어린 제자를 맞아들이게 돼서 그와 더불어서 자기 제자로 삼아서 선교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쪽 지역에서 그렇게 계속해서 복음을 다시 증거하고 그들을 encourage하고 성장시키는 게 너무 행복한데 성령이 이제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가 아시아라고 나오니까 우리 아시아를 생각하는데 이제 지금은 튀르키예라고 하죠. 튀르키예. 그 지역, 소아시아 지역이라고 하는 그곳입니다. 여기서 돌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게 너무 행복하고 또 다시 재양육시키고 하는 게 좋았는데 이제 그만해라. 그러더니 그래서 이제 옮겨가지고 아, 새로운 곳을 가야겠다 하고 다시 아시아 쪽 이쪽을 가려고 하는데 오히려 성령께서 그걸 말리더니 지금으로 보면은 유럽으로 가는 초입이라고 하는데 로마 옆에 마게도냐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그리스 있고 이런 곳인데 이쪽으로 건너와서 튀르키예에서 건너와서 복음을 전해달라고 환상 속에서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뜻이다 하니까 바로 순종해서 그곳으로 건너갔습니다. 여기는 아무 연고도 없고 이제 완전히 새로운 곳이에요. 그래서 갔는데 여기 빌립보라는 곳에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 집에 기거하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여기 문제가 생겼죠. 점치면서 귀신 들려서 점치면서 사람들에게 그런 것으로 해서 돈을 벌게 한 여종이 있었는데 이 여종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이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파한다. 이 얘기를 하는데 그냥 보통 우리가 이걸 복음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하면 이게 좋은 말인데 아마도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굉장히 참았지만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귀신이 저 여자아이를 괴롭히는 걸 볼 수 없겠다 해서 귀신아 나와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자아이가 이제 귀신이 떠나니까 자유한 사람, 더 이상 귀신을 통해서 어떤 신비한 일을 일으키지 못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주인들이, 그 여종을 통해서 돈 벌던 주인들이 열받아가지고 바울하고 실라, 아마 여기 디모데도 있었겠죠. 그리고 누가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를 대표로 잡아가가지고 막 두들겨 패고 그리고 감옥에 가둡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복음 증거하는 이 기쁜 일에는 이런 고난이 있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거기서 찬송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또 누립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누린 곳에서 간수장을 전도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간수가 예수를 믿게 되고 세례를 베풀고, 그 상황에서 이제 뭐 별 증거도 없으니까 풀어주려고 하는데 바울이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38절에 보면 37절에 로마 사람인 우리를, 그래서 처음으로 바울이 로마 사람, 로마 시민권자라는 것을 여기서 과시를 하면서 드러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재판도 없이 그렇게 공중 앞에서 무안을 주고 이게 너네가 말이 되느냐 하니까 위정자들이 와서 그 바울을 모시고, 아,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아마 뭐 이런 말이 있었겠죠. 그리고 바울을 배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마 온 성의 사람들이 그것을 다 봤을 거예요. 바울이 왜 이런 일을 했을까? 바울의 마음속에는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 재생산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그리고 그들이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울의 목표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권을 이용해서 이제 이 빌립보에서 예수를 믿게 된 간수가 있잖아요. 예. 간수가 처음 예수를 믿었습니다. 이 루디아라고 하는 또 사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정치권이랑도 어쩔 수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뭐가 있는 이 여자도 예수를 계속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두들겨 맞고 쫓겨난 이단의 괴수처럼 돼서 나가면은 이 빌립보에서 예수 믿는 것은 이상한 종교 속에만 있는, 그러니까 핍박이 옳은 일에도 핍박받는 게 아니라 뭔가 잘못된 것으로 낙인 찍혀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아니 내가 로마 시민인데 이럴 수가 있느냐 해서 위정자들로 하여금 자기 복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인정해 주는 듯한 이런 모션을 연출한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들을 여러 길로 인도하시는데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렇게 좀 축약해서 보면은 정말 선교의 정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진짜 알찬 선교를 하고 있는 때예요. 그런데 그런 때도 지금 브레이크가 여러 번 걸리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잘못한 일이 아닌데도 이제 거기서 그만 전해라 이런 신호가 있기도 했고요. 또 내가 복음 열심히 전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군가가 계속 방해를, 자기는 좋은 말 같은데 어쨌든 방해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심지어 두들겨 맞아서 거의 기절할 정도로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거 굴하지 않고 이것을 통해서 복음이 드러난다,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일으켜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숙제, 우리에게 주어진 선교 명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좋은 일, 어떨 땐 조금 나쁜 일, 어떨 땐 조금 많이 나쁜 일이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정말 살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을 때에도 있을 수 있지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더 드러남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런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